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군중이 점점 모여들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네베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 사람들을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 독서의 말씀에 사도 바울은 우리는 바로 그분을 통하여 사도직의 은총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들에게 믿음의 순종을 일깨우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순종이라는 <clears throat> 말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clears throat> 시편 95편에도 <clears throat> 있듯이 주님의 목소리를 오늘 듣게 되거든 너희 마음을 무디게 가지지 말라 그랬습니다. 언제나 <clears throat> 하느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는 순간이 교부들은 언제나 심판의 순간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말씀을, 살아있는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에 우리 안에서 그 말씀을 내가 받아들일 건가, 내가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할 건가, 두 가지밖에 우리의 선택이 없다는 겁니다.
즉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순종의 길과 불순종의 두 가지 길밖에 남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이 우리에게 심판의 순간이라고 했습니다. 성모님 신심 세미나에 보면 <clears throat> 초대 교회에서부터 성 유스티노나 이레네오는 이미 <clears throat> 약 100년경에, 이레네오는 약 200년경에 이미 예수님과 아담을 비교합니다. 또한 유스티노와 이레네오는 그래서 성모님과 하와를 비교합니다. 무슨 의미냐면 바오로 사도가 말하듯이 한 사람을 통하여 죽음이 들어왔고 한 사람을 통하여 모든 이가 죽게 된 것처럼 또 한 사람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왔다. 즉 예수님은 새로운 우리에게 멸망이 아닌 구원을 가져다주는 새 아담이라는 겁니다. 바오로 사도는 <clears throat> 성경에서 분명히 그것을 얘기했지만 교부들은 이미 아주 일찍서부터 성모님이 새로운 하와임을 우리에게 이미 밝혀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와가 불순종의 모범이라, 어머니라면 성모님은 순종의 어머니가 되는 분입니다. 바로 또한 우리에게 순종을 가르쳐주는 분은 바로 아담이 불순종의 조상이 되었다면 새로운 순종의 조상이 되시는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우리들은 언제나 <clears throat> 요나보다 이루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신 하느님 자체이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살아갑니다. 아무리 솔로몬이 지혜가 높다고 하더라도 솔로몬의 지혜와 예수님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받고 있는 은총입니다. 구약의 시대, 구약 이전의 시대, 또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땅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해도 그 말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 모두에게 <clears throat> 크시고 크신 하느님, 왕중의 왕이신 주님, 군주들의 군주들의 군주이신 그 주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의 귀 속으로 들어오시고 우리들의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들어오십니다. 그분이 인간이 되실 때 그분은 우리들 안에 이미 이 세상 안에 당신의 거처를 마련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은 우리들의 기억 속에 당신의 거처를 마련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들의 생각 속에 당신의 거처를 정하시기를 원하시고 그분은 우리의 뜻 속에 당신의 거처를 <clears throat> 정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마음 속에 당신의 거처를 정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기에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의 말씀을 사랑하는 나의 님이요, <clears throat> 나의 지혜요, 나의 사랑이요, 나의 그리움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와 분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들 자신과 내 삶과 분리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과 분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자기가 행복해하는 것은 주님이 아니라 딴 곳에 있습니다. 자기를 즐겁게 하는 것은 주님이 아니라 딴 곳에 있습니다. 자기의 첫째와 자기의 목적은, 의도는 딴 곳에 있습니다.
주님이 아니라 자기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자기의 목적을 이루는 거고 자기의 사랑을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렇게 순종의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과 불순종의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은 서로 다른 길을 걸어 똑같이 이 세상에 같이 숨을 쉬고 살아가지만, 똑같이 이 세상의 길을 걷고 있지만 전혀 다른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신 크고 크신 그분께서 보잘것없는 우리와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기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니다.